저 역시 처음으로 보는 정통 사극인데요. 뜨거운 여름날부터 추운 겨울까지 수개월 동안 누구보다 열심히 촬영한 작품인 만큼 이전에 보지 못했던 저의 새로운 모습을 탁류를 통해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한 번은 조금 움직임 큰 거, 하나는 약간 제자리에서 이렇게 하겠습니다.
네네네.
자, 하이, 큐. 오, 네. 어, one, 하이, 큐.
아이고.
네, 가겠습니다. 하이, 큐. 네, 컷입니다. 자, 그 다음 거 할 거.
제가 조선시대에 태어났다면 저는 조선에서 제일 가는 주막을 운영했을 것 같습니다. 네, 육전, 동태전, 애호박전, 그리고 막걸리까지.
아, 직접, 직접.
직접 제가 다. 네, 셰프. 셰프입니다. 조선시대 셰프.
일 회가 막 나오고 있는 상태예요. 일 회, 일 회, 일 회 보고 있는, 일 회, 일 회.
미장센이 멋있네요, 진짜.
우리, 네.
아, 마늘이었습니다. 덕계랑 이제 일격했을 때 이렇게 회축을 이렇게 빡! 아이고,
최고.
흥미가 진진하네. 아이고, 아유, 진짜. 아! 음!
또르르. 음, 너무 너무
일을 해라 복귀하신 분들이 이제 여기 이 행렬.
어, 찾아보는 본 적 있어요? 이렇게.
표정이.
촬영장에서 되게 재밌는 비하인드가 많았을 것 같은데 촬영장에서 가장 웃음이 많은 배우가 누구일까요?
아, 여기서 하나 둘 셋 하면 찍을 수 있어요.
하나, 둘, 셋.
아, 저 <laughs> 저는 웃음이 없어 없는 사람이에요.
아.
<laughs> 갑자기.
아무래도 저는 그 이 인물의 시작, 이제 천이, 윤희, 시율이, 무덕 이 인물의 이제 얽힌 상하관계와 약간 서로 약간 대립되는 그런 철학들이 시작됐던 일부 엔딩 시퀀스가 제일 기억에 남지 않을까 싶어요. 그 사건의 발단으로 인해 이제 스토- 이야기가 진행이 되는 거니까.
디즈니 플러스에서 만나요.
만나요.
네, 컷입니다.
그래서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과거를 감추고 마포 나루터의 왈패가 된 장시율 맡았던 로운입니다. 반갑습니다.
진짜 찐인 거야. 그래서 와, 정말 진짜구나.
뭐 현장에서 장난기가 많은 편인 것 같긴 해요. 찌듯이 쫙 이렇게 주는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재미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바로 갈게요.
탁류는 오직 디즈니 플러스에서.
로운이가 저쪽 네.
할게요. 하나, 둘, 셋. 카메라 보시고.
어, 많이 해주셨습니다.
진 팀은 한 개씩 선물을 가져가는데, 자, 가볼까요? 자, 롤 다 되셨죠? 자, 하이 큐 로니.
네. 과거를 감추고 마포 나루터의 왈패가 된 장시율 맡았던 로운입니다.
일 팔 공 오. 네. 조금 더 뒤로 갈까요? 네네. 요거 멀리, 어, 자, 보셨죠? 하나, 둘, 셋, 하트. 좀 만족해 주시고. 볼게요. 하나, 둘, 셋. 하트. 네. 짠. 얼굴에 가득 차게 해볼게요. 하나, 둘, 셋. 하트. 네, 좋아요. 볼게요. 하나, 둘, 셋. 하트. 짠. 아, 좋아요.
하나, 둘, 시작!
걸어가고 있다가.
미안해.
걸어간다, 걸어간다.
사월에 날짜를 맞춰서
자, 한 번 더 할게요. 너무 좀 시비 거는 것 같아요. 쭉 걸어가시다가 어, 들어가세요, 나가세요. 다시, 다시.
안 부딪히고.
네, 그냥 여기, 여기 흔들리시면 돼요. 서서 뒤만 돌아보세요.
끈 안 들어가잖아.
갈게요. 자, 하이, 큐. 나. 뭐 아는 사람인가? 시작할게요. 네. 네, 됐어요. 네. 자.
아니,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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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먼저 내가 세울 거야. 나가고? 나가고?
탁류는 오직 디즈니 플러스에서.
정말 전 세계로 <clears throat> 송출되는 디즈니 플러스 첫 사극인데 여러모로 긴장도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뭐 모르겠습니다. 어떤 말을 드려야 할지 모르겠지만 스물여덟 살 로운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던 작품이고, 그리고 또 이번 계기로 또 한국 문화나 한국의 역사에 대해서 모르셨던 분들은 관심을 가지면 너무 좋은 일이잖아요. 한국의 역사에 대해서 모르셨던 분들은 한 번 더 찾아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됐으면 좋겠고 잘 부탁드립니다.
네.
네. 디즈니 플러스의 최초 오리지널 사극 시리즈 탁류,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